네, 안녕하세요. 김현입니다. 네, 아, 오늘 주말이어서 열심히 집에서 잠을 자고 있다가, 예, 여기저기서 연락이, 이적설이 쏟, 쏟아졌습니다. 그래서, 아, 일어난 지 지금 십 분 만에, 예, 지금 옷, 옷, 옷만 갈아입고 모자만 쓰고, 양치도 안 하고, 이렇게 방송을, 어, 켰습니다. 예, 이적설, 예, 전체 공개로, 어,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, 좀 텐션이 좀 높아야 되는데, 그죠? 예, 텐션 높게 좀 하겠습니다. 예, 일어난 지 십 분 만에 텐션 높게. 예, 아, 아, 코가 막히네요. 예, 대전! 대전으로, 어, 또 수비수 한 명이 갑니다. 예, 대구에프씨의 박병현 선수가 대전으로의 이적이 아주 유력해졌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어, 요거는 사실, 사실상 조금 뭐 거피셜로 봐야 될 것 같은데, 예, 그렇게, 어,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, 어, 제주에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한 명 가요. 예. 근데 이게, 왜냐면 제가 요새 좀 커뮤니티를 확인을 안 해가지고, 뭐 소문이 어떻게 돌고 있는지 이미 다 나간 거, 나간 건지도 모르겠는데, 저는 모르니까 일단 호들갑을 떨겠습니다. 예. 제주에 새로 간 외국인 선수, 예, 광주에프씨의 헤이스, 예, 제주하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협상이 되고 있어서 아주 유-, 여기 이적이 유력해진 상황입니다. 예, 그리고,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성남이 좀 전력 누수가 많잖아요. 그래서 걱정을 좀 하고 계신데, 성남에 새로운 선수가 한 명이 또 보강이 됩니다. 왜냐면 일단 문창진 선수는 뭐 이미, 어, 보도가 나왔기 때문에 그 선수도 사실은 준비가 돼 있었지만 빼고 또 한 명의 선수가 성남으로 이적이 유력해졌습니다. 누구냐? 예, 부천에 있던 국태정 선수가, 예, 성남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. 예, 그리고요, 어, 이 선수 얘기를 조금 하고 싶은데, 어, 성남에서, 성남에, 성남에 있던 조상준 선수, 과거에 수원에프씨 했었고, 근데 작년에 성남에서 거의 기회를 못 받았잖아요. 그런데 이 조상준 선수가 약간의 지금 고민에 빠졌습니다. 예, 조상준 선수를 놓고, 어, 성남, 성남의 이제 새로운 감독이죠. 이기영 감독과 그 다음에 경남의 설기현 감독이, 어, 우리가 좀 뭔가, 어, 좀 기회를 주고 싶다. 그래서 지금 조상준 선수가, 어, 성남과 경남을 놓고 좀 고민 중인, 예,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이게 조금, 아, 아, 그리고 이게 좀 약간 좀, 어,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임채민 선수. 예. 현재 지금 중국 선전 에프씨에 있죠. 근데 임채민 선수가 뭐 국내 복귀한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, 국내에 복귀를 하게 될 경우에 원래는 좀 제주 유나이티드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. 그런데 만약에 국내를 복귀하게 된다면 전북으로 갈 가능성이 꽤 높다. 이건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요거에 대한 뒷얘기는 제가 좀 멤버십에 좀 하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아직 이거는 백 퍼센트 확정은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그 상황들을 잠시 뒤에 제가 멤버십을 통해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뭐, 어, 정우재 선수하고 뭐 트레이드 카드가 누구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, 제가 확인한 바로는 지금, 어, 제주의 정우재 선수와 전북의 이승기 선수의 트레이드가 좀, 음, 구체적으로 논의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이거는 좀 많이 좀 퍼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얘기 외에 다른 얘기를 하나 조금 더 하려고 하는데요. 전북에서 이건 아직, 어, 상대팀의 구체적인 선수가 나오진 않았지만 트레이드를 하나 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좀 여기저기 카드를 맞춰보고 있는데 그 카드가 누구냐? 예, 전북에서의 카드는 류재문 선수입니다. 예, 류재문 선수를 다른 팀으로 좀 트레이드 시키면서 어떤 전력 보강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, 어, 전북이 지금 깊은 고민에 빠져 있다. 예, 이 이야기도 예, 전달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아, 요거는 마지막 얘기인데, 어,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. 어, 저기 박지수 선수가 해외에, 해외로 갈 가능성이 높다. 왜냐면 십이월 이십날 제대인데, 어, 뭐 대전, 뭐 전북이 접촉을 했지만 몸값이 조금, 어, 어, 이런저런 뭐 문제도 있고 박지수 선수 해외 진출 의사도 있고 해서 두 팀 다 조금 무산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는데, K리그에서 새로운 팀이 하나 더 박지수 영입전에 참전을 했습니다. 예, 물론 전북과 이 대전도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왜냐면은 박지수 선수의 몸값 맞춰주기 조금 이제 좀 뭐 버거운 부분들이 있어서 약간 좀 이렇게 좀 뭐 무리수를 던질 수도 있죠. 오버, 오버페이를 할 수도 있죠. 그런데 다른 한 개 구단이 또 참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멤버십으로 하나 좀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많은 분들이 아이 뭐 다 얘기할 때마다 뭐 멤버십에서 얘기를 하네 뭐 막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한다라는 좀 지적도 있지만 어 요런 부분들은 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예 뭐 그 임채민 선수의 좀 이적 어 이런 스토리라던가 그 다음에 박지수 선수의 스토리는 조금 멤버십으로 한다는 점 이해를 부탁드리고요. 나머지는 다 그냥 퍼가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전체 공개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잠시 뒤에 멤버십으로 돌아와서 뭐 이 지금 뭐 오늘 이야기한 선수들의 좀 뒷이야기, 그리고 특히나 임채민 선수와 박지수 선수의 이야기를 더 깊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잠시 뒤에 멤버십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